안녕하세요. 저는 건국대학교, 인하대학교, 서울예술대학교에 합격한 김예랑입니다. 이번에는 건국대학교 영상영화과의 문제를 스케치부터 그려보겠습니다. 건국대학교 영상영화과 문제로 털실, 마시멜로우, 긴 풍선, 플라스틱 튜브, 스펀지를 가지고 주어진 물체의 특성과 물성을 활용하여 움직임을 표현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. 우선 저는 조형적 특성과 물성을 통해서 움직임을 함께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조형적 특성과 물성을 풍선을 통해서 가장 많이 보여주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우선 저는 소재가 많이 나왔어서 이 소재마다 역할을 정해주는 게 앞으로 문제를 풀어갈 때 중요할 것 같아서 우선 그렇게 소재한테 역할을 주어주려고 했습니다. 우선 저는 풍선을 가지고 물성을 통해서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했기 때문에 풍선이 터지고 이렇게 쪼여질 수도 있고 가장 색깔을 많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풍선을 주제로 정했습니다. 그래서 그림은 이렇게 플라스틱 튜브를 가운데에 두고 그 플라스틱 튜브 길이를 자유라고 해가지고 그냥 길고 짧은 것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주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주변을 보니까 다들 마시멜로우나 스펀지를 주제부로 썼는데 그렇게 되면은 너무 하얗게 그림이 만들어질까봐 저는 이렇게 플라스틱 튜브를 겹치면서 이렇게 어둠을 확실히 잡을 수 있게 해주고, 여기는 이 플라스틱 튜브는 검정색으로 하고 여기는 흰색으로 하면서 명도 대비도 확실히 날 수 있게 했습니다. 그리고 풍선의 색을 입히면서 색의 다양성도 보여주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풍선의 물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털실로 조여진 풍선과 이미 터져버린 풍선도 이렇게 함께 보여주면서 더 물성을 잘 보이게 하려 했고, 이미지로 주어진 풍선의 모양이 이렇게 생긴 모양이어가지고 주어진 소재의 모양은 확실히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 하나 더 추가하면서 최대한 문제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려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스펀지 모양이 자유라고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되게 화살표 모양이나 되게 다양한 모양으로 했었는데, 저는 그냥 이 스펀지는 재질만 중요하다 생각해가지고 깔아주는 역할로 큰 역할을 부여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움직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점으로 표현하기 게 쉽다고 생각해서 이 풍선 안에 마시멜로를 넣으면서 점의 간격이나 크기를 다양하게 해가지고 풍선 안에서 놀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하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튜브의 길이가 자유여서 이렇게 다양한 길이를 뒷배경에 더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풍선의 물성을 더 뒷배경에서도 보여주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. 그리고 풍선 안에 마시멜로가 있다는 컨셉으로 잡았었는데 이 풍선 하나가 터지면서 이 안에 있던 마시멜로가 이렇게 근경으로 빠지면서 더 움직임을 보여주게 하려고 했습니다. 이렇게 스케치를 구성했습니다.
소재의 역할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느낌으로.
저는 소재의 역할을 다 부여하고 스케치를 시작했는데 우선 마시멜로우는 점으로 활용해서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도록 역할을 부여했고, 털실은 실물로 나왔을 때 되게 그냥 선 느낌이 강했어서 선으로 활용했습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튜브는 유일하게 그 형태가 정해져 있다고 해야 하나? 다른 소재들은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했는데 플라스틱 튜브는 길이만 자유롭고 그 형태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플라스틱 튜브는 일단 그 화면 가운데에 넣어줌으로써 화면을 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면으로서 활용하려고 했습니다. 주제부. 그리고 풍선은 색깔도 다양하고 앞에 말했다시피 물성을 표현하려고 제가 이미 정해놨던 물체라서 그 플라스틱 튜브랑 같이 화면에 가운데에 넣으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스펀지는 그 스펀지 모양을 자유로 해도 된다고 해서 저도 처음에는 이 스펀지로 모양을 자유롭게 해서 눈에 띄게 해야 하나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미 풍선을 통해서 물성을 보여주려고 했기 때문에 스펀지는 큰 역할을 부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그래서 특성이랑 물성에 대해서.
그 특성은 물체가 가진 표면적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서 풍선은 투명하다, 그리고 고무로 구성이 되어 있다, 이런 식으로 사물의 특성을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물성은 그 물체에 힘을 가했을 때 그 소재가 나타날 수 있는 형태라고 생각을 해서, 또 예를 풍선으로 들자면 제가 털실로 풍선을 묶어서 원의 모양이 된 것 같이 물리적인 힘을 받을 때 생겨나는 그 형태의 변화라고 생각했습니다.
이렇게 아이디어 스케치를 짜는 훈련은 어떻게 했는지,
우선 저는 각자 개인이 가지고 있는 구도가 구도에 맞춰서 그냥 끼워 넣는 연습을 한 게 아니라 문제에서 주어진 소재를 어떤 역할을 부여해서 이 소재를 통해서 어떻게 그림이 단단해 보이고 소재의 특성이랑 물성을 잘 활용해서 보여줄 수 있을지를 가장 많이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다시피 각자 소재에 계속 이렇게 역할을 부여했던 것 같습니다.
모든 미술 입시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.
그림을 그릴 때 힘들다고 아무 생각 없이 그려버리게 되면 그 생각 없는 게 그림에서 다 티나기 때문에 항상 생각하면서 계속 시험을 보는 도중에도 계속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많은 입시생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.
<laughs>